김포시 조경공사 권역별 통합발주 방식으로 인해 지역 조경업체 생존권이 위협받고 있다. 과장님 말씀 중에 뭐 직원들의 행정적인 어려움이 있다. 권역별 통합발주로 함으로써 지역 업체들은 첫 번째 매출이 감소되고, 두 번째 일자리가 감소되고, 이십오 년 지역 업체 계약률이 지금 칠십일 퍼센트로 감소됐다는데 이십삼 년도 구십 퍼센트, 이십사 년도 구십삼 퍼센트에 비하면 계속 줄어들고 있어서 지역 업체들은 여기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거든요. 관내에서 했을 때 장점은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일자리가 창출되고 또 업체에 대한 책임감이 저는 있다고 봐요. 근데 관내에서 들어와가지고 진행하고 갔을 때 에이에스에 대한 부분과 이런 부분이 있는데 조경 같은 경우는 특히나 미관을 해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말 책임감 있게 업체에 대한 그런 자부심이 결여되지 않으면 우리 시민들이 봤을 때는 야, 이게 이 돈 주고 이렇게까지 진행했단 말이야, 그렇게 이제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지역 관내 업체에 대해서 참여를 좀 유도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. 입찰을 따냈고 결과적으로는 또 관내한테 좀 더 싼 금액으로 하도급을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. 관내 사람이 천 원에 받아서 우리한테 팔백 원에 준다? 근데 우리가 이걸 또 그 돈에 맞추다 보니까 제대로 된 천 원짜리 식재를 못하게 된단 말이죠. 업체들이 많이 고통받고 있으니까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렇게 좀 발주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업체랑 소통도 많이 해주셔서 좀 잘 챙겨봐 주십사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